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가들이사는마을 촬영팀 스타일리스트 최명락입니다. 저희 스튜디오에 보시면 기물들이 너무 많아요. 스타일링할 그 기물들이 너무 더러워요. 여기 보시겠지만 너무, 너무 더러워요. 그래서 오늘은 촬영을 잠시 미뤄두고 우리 스튜디오를 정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뒤에 기물들 보이시죠? 기물들. 이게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걸 쫙 싹 빼고 청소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사실상 청소하는데 또 노래가 빠지면 섭하니까 노래 하나 틀고, 네, 그럼 청소 시작해보겠습니다. 맞추고 제일 위쪽, 제일 위쪽은 투명한 걸 놓고, 그래서 투명, 무채색들, 검정색, 회색 놓은 다음에 그 다음은 뭐 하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한 반쯤 한 것 같아요. 반쯤. 힘들어 죽겠는데 내가 봤을 때 거의 똑같긴 한데 채운 거는 반쯤 되거든요. 저기 뭐 도마랑 검정 그릇, 그리고 안 쓰는 기물들은 여기 창고 쪽에 넣어놨어요. 보시면 술병 이렇게. 물론 가야 할 길이 한참 멀었지만 너무 힘든 관계로 조금만 쉬었다가 다시 진행하겠습니다. 네, 지금 거의 어느 정도 끝난 상태입니다. 일단 바닥을 먼저 보시면 아까보다 좀 줄어들었죠? 물론 조금 남긴 했지만 그래도 여기 보시면 아까보다는 많이 찼어요. 색깔별로 나무는 나무대로, 도마는 도마대로 딱 일단 정리가 됐거든요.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 더 힘내서 마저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청소는 이제 다 끝났고요. 진짜 생각보다 많이 깨끗해졌어요. 바닥도 깨끗하고 그릇들도 깨끗이 정리됐어요. 어, 이게 오래 안 걸릴 줄 알았는데 거의 뭐 열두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다섯 시 반까지. 어, 너무 피곤한데요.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.